어, 그런데 칠 번 있죠, 칠 번.
응.
자,
후!
네,
엄마, 엄마는 공을 잘 못 잡아.
네,
까야가 공 잘 잡대. 엄마는 던져줘.
그래. 아야, 까야, 까야, 까야.
까야는 안 준다, 공을. 던져! 던져! 까야가 오빠한테 던져, 그러면. 던져.
너 뭐 하는 거야? 어? 어휴. 그런데 까야주세요.
던졌다. 또 주워줘.
그런데 까야주세요 해봐요.
까야 주세요. 안 돼. <laughs>
까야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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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야주세요.
아유, 주세요. 잘하네.
주세요 하면 공주네.
어, 시작.
그렇죠.
와!
야구방망이에 맞았다, 공이.
그랬어. 야! 와! 간다. 아이고, 엄마가 좀 잘 못 던졌다.
응?
까야 막는다. 아이고. <laughs> 시작. 아이고, 너무 멀어, 너무 멀어.
왜?
어.
자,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
우와.
아,
엎어? 반대로, 반대로.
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
그렇게 하면 공이 뒤로 가니까.
까야주세요.
잠깐만, 이제 저거. 저거.
까야주세요.